안녕하세요, 캐나다현입니다. 한동안 못 올렸던 영상들 계속 올리고 있는 중입니다. 한국 생활한 지 일 년 반 정도 됐다. 저희가 식비랑 애들한테 들어가는 비용들은 좀 줄이긴 힘들어도 관리비는 허리띠를 졸라매고 선빵이 아니라 관리비를 선방하는 거거든.
얼마 선빵하고 있는데 지금. 선빵이야, 선빵.
선방이 선방. 관리비를 선빵 때리고 희여사와 아이들이 처갓집에 갔습니다. 저도 마음만은 아, 아니 입만은 미각만은 혀갓집에 갔습니다. 리뷰 썬달에서 떡까지 받았어요. 사십 대가 넘어가면서 이가 성하지 않아서 순살로 씹기가 귀찮아서 순살로 먹습니다. 새로운 맛 좋지만 원래 알던 맛, 원래 알던 맛이 진짜 무서운 거지. 맨날 그 다이어트 한다고 하는 아가리터는 이렇게 먹고 차, 처질러 잡니다. 얼굴이 그 염분이 가득 차가지고 터질 것 같네요. 좀 더 자고 싶지만 샤인머스켓 일단 카메라류 좀 챙기고 수영복하고 이런 물총들 놀 것들 좀 챙기고 옷가지류 팬티가 나와있네. 팬티라고 화장품도 한 두 개 챙기고 옷하고 이걸 왜 챙기는지 모르겠어요. 구루뽕 구루뽕을 챙기라 해서 구루뽕을 챙겼어요. 이건 이제 채영이 채원이가 먹는 우뭇가사리라고 간식인데 술 먹을 때 안주로 먹어도 맛있어요. 문 열어놓고 했다가 욕먹을 것 같아서 문을 닫아줍니다. 애들 먹을 거 이만큼, 엄마 아빠 술 먹으면서 먹을 거 이만큼. 전화 온다. 어, 화장품.
네, 대충 챙기지 말고 내가 바르는 거랑 닦는 거 있잖아.
대충 챙기지 말라고? 어, 화장품을 대충 두 개 챙겼는데 이거 챙기지 말고 뭘 챙기라는 거지?
지퍼백 큰 거 주방에서 꺼내가지고 세안제부터 해서 토너, 에센스, 크림, 조그마한 기계 그렇게 그렇게 다 챙겨. 그거랑 뼈, 뼈, 뼈도락지 패치.
뼈드락지 패치는 왜 챙기는 건지 모르겠네. 그 다음에 칙칙 뿌리는 거랑 쭉 짜는 거랑 그 다음에 기계 요거 여드름 패치?
내가 까져있는 걸로 가져.
까져있는 거 두 개밖에 없어.
두 개만 다 했는데 더 피- 본인이 더 필요하면 새 걸로 가져.
나는 여드름이 잘 안 나서. 아, 가쁜 피부 자랑. 갈게 이제 씻고. 어, 알았어.
아직도 안 씻었어?
어. 파워 당당 아직 안 씻었음. 애들을 데리러. 다 씻고 희여사랑 아이들 데리러 처갓집으로 가봅니다. 희여사도 처갓집 갈 때 지갑을 깜빡하고 안 가져가고 저도 깜빡하고 아무것도 안 가져왔어요. 삼성페이가 되니까 그냥 아무것도 안 가져다녀요 솔직히.
카트 여기. 카트 빼자.
카트 뺄라 그랬는데 나 동전이 없대. <laughs> 이거는 삼성페이로 안 되겠지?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니, 아니.
다, 어, 다행히 안 묶여져 있는 거 있음. 놀러 가는 거니까 이 칼집 양념구이 구천구백 원짜리 하나. 저희 가족이 입이 짧아서 막 그렇게 많이 먹진 못해요. 네 명이서 먹어도 육백 그램을 못 먹어요. 그래서 사백삼십팔 그램으로 바꿨습니다. 옆에 있는 거랑 양은 비슷한데 더 비싼 건 이 자연별곡이라는 브랜드 이름이 붙어서 삼천 원이 더 비싸네요. 어, 뭐 브랜드보다도 더 맛있어 보여서 이걸로 집었습니다. 자꾸 자기를 따라오지 말고 필요한 것들을 골라오라고 하네요. 자기는 자기가 필요한 걸 고르겠다고. 꼭 필요한 걸 사야 한다고 하더니 여기 있네요.
요런 거, 이 주류 대상 받은 거, 요런 거 되게 혹하죠. 요런 거 이제 와인 킹이 선택한 거, 요런 거. 근데 와인 킹 가격이 킹이네. 삼만 천구백 원이면 조금 비쌉니다. 아, 일단은 드랍 시키고, 캐나다에서 자주 먹었었던 조씨가 오만 구천구백 원, 브레드 앤 버터도 이거 캐나다에서 한 만 얼마 했었던 것 같은데 이거 삼만 천구백 원. 먹을 수 없는 게 돼버렸습니다. 애들한테 이제 과자를 하나 지불했더니 바나나 킥을 차 핵테러 하려고 바나나 킥을 골랐네요. 가루대마왕.
아빠 차 핵테러 할 거지 너네 저걸로. 엄마 아빠 고로케 하나만 사, 살게. 꽈배기 먹고 싶다고? 꽈배기 하나 사든지. 그러면 이거 야채 고로케. 응, 됐어.
작년 이제 가을이거든요. 단풍이 져서 너무 이쁘네요. 오늘의 목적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따단디 나나나나나나나.
다
엄마 여기가 어디야?
여기 공원이 있는데, 재밌는 공원이 있는데.
따단디야 따단디.
채영이한테 어디 간다고 얘기를 안 했었던 터라 그냥 공원 간다고 해가지고 막 실망하고 있다가 딱 보여줬더니 아주
<laughs>
얘도 아주 딱
현아 일로 와 놀자.
실화인가 적잖이 놀래서 들어가질 못하고 있네요.
<laughs> 신발 벗고 들어가. 공, 공원 간다고 속이고 여기 데려갔는데 어떤가? 좋은가? 어? 공원 갈 때는 시큰둥하더니만.
간단하게 펜션 소개를 좀 드려볼게요. 여기 입구에 들어오면 들어오자마자 희여사의 favorite 코인 노래방이 있습니다.
이따가 이용을 해볼 거고.
음, 돈은 내야 돼요. 펜션비에 포함 안 돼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저기까지는 그 이렇게 키즈 짐이 붙어 있어요. 간단하게 여기 미끄럼틀이나 아니면 여기 위로 올라가서도 놀 수 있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티비가 여기 있고, 요거는 아빠의 favorite. 아, 요건 철권도 되네. 한 사백팔십까지, 아니 게임은 사백팔십이 비라고 하죠. 사백팔십이. 어, 애들이 마음이 들떴네요. 지금 벌써 수영복으로 갈아입었는데 옆에 여기 수영장이 있습니다. 수영장 안에 이렇게 이제 화장실 하나 붙어 있고요. 이렇게 올라가서 들어가면 꽤 넓어요. 여기는 주방이고, 아이 이제 의자, 빨래 거치대, 밥솥, 전자레인지, 유아용 소독기, 여기 아이들 식기류 다 있고요. 정수기 있고요. 세탁기 있고요. 뭐 집이야 그냥. 어, 여기 인덕션 있고. 요새는 이렇게 전기 그릴이 많이 있는 추세더라고요. 구면서 여기 수영장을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냉장고도 꽤 큰 사이즈. 예. 여기는 침실이고 저상형 침대라서 아이들이 떨어질 염려도 없고, 여기 이렇게 만화책도 있어가지고 아빠들이 심심할 일도 없고, 티비도 또 있고, 여기는 이제 공용 화장실 하나 더 있습니다. 그리고 여분의 이불들, 똥꼬는 소중하니까 비데도 달려 있고요. 아이 엉덩이도 소중하니까 아이 변기, 그리고 수건, 샴푸, 아이용 body wash 뭐 이런 것들 있어요. 세탁 세제까지 주니까 가, 아무것도 안 가져와도 됩니다. 육 킬로그램에 하나씩. 요새 이제 채영이가 수영을 배우는데 해보라고 하니까 어, 잘하네. 솔직히 이렇게 잘할 줄 몰랐는데 어, 배운 보람이 있네요. 자유형 좀 해봐.
자, 일 대일 대인 방어 들어갑니다. 프로페셔널한 엄마의 가위질. 어, 저저. <laughs>
날씬해 애기 거미.
똥 싼 거 아니지, 채원?
애기곰은 아직 기저귀 착용 중이라. 어.
엄마가 아빠 수영장 갔다 온 사이에 이미 <laughs> 여기다가.
언제 또 이만큼을 충전해 놓으셨는지.
엄마, 엄마 삼십 곡이나 들어가 있어.
사장님 서비스로 줬어.
사, 사장님이 서비스로 주셨다고?
제가 지갑을 안 가져와가지고 계좌이체를 했더니 만 원을 내고 만 오천 원어치를 받았습니다. 아빠랑 놀고 싶은가 보네요. 어, 이걸 돌려달라는 잼민이. 잼민이를 돌려주고 있는데 더 잼민이가 와가지고 이걸 자기도 사겠다고
타세요. 타세요. 잘 타세요. 이쪽에 타.
태워줍니다.
잘 잡아. 꽉, 꽉. 출발.
꽉 잡으라고 하고
너무 빨리 채원이 있으니까 적당하게 할게.
적당하게 돌려줍니다.
나 너무 내달래. 내달래.
내린다는 더 잼민이.
어이구, 어이구. <laughs> 괜찮아?
과격하게 내리시네요. 어, 회복도 빠른 더 잼민이.
<laughs> 쟤 어지러워서 취했어.
아무것도 가져온 게 없네요. 진짜 허브솔트도 안 가져와가지고 이거 사장님이 주셨는데 어 이거 일회용으로 이렇게 나오니까 유용하게 잘 쓸 것 같은데 항상 집에 여러 개 쌓여있는 게 허브솔트.
사서 넣어놔야 돼.
어, 그냥 요렇게 하나 가져오면 되니까.
이거 치맛살, 치맛살 간단히 빨리 구워가지고 애들 입으로 먼저 여기서 스틸하시고 굉장히 만족하시는 희여사.
음. 큰 걸로 살 거야.
진짜 부드럽지?
큰 걸로 살 거야.
제가 웬만하면 이걸 안 찍으려고 그랬는데 이 고기가 너무 감명 깊어서.
이거 킴스클럽에서 산 치맛살 스테이크고요. 사백삼십팔 그램에 만 삼천구십육 원. 뭐 이 정도면은 가성비도 좋아요. 재구매 의사 이백 퍼센트입니다.
와인은 제가 안 까요. 와인은 저기 승무원, 승무원 하셨던 비즈니스에서 엄청 까셨던
전문가라서 감히 제가 저걸 건드리지 않는다고 멍석을 다 깔아놨는데
이거 어떻게 했었지?
승무원을 그만둔 지 꽤 되긴 됐나 봅니다.
아니, 나 줘.
릴리야.
오케이, 한번.
어른들은 요거 착한 낙지, 예. 매콤한 게 좀 땡길 때는 아주 맛있게 맵거든요. 그리고 이 낙지들이 탱글탱글 살아있어요.
근데 맛있게 매워.
맛있게 맵다고?
둘이 오붓하게 노래를 부르고 싶은 잼민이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나갈게, 아빠 나갈게. 알았어, 불러. 응. 여덟 개를 채원이가 불렀다고? 나는 저 아예 부르지도 않았는데 뭐
노래방에서 열한 곡을 소모시킨 잼민이들.
이런 곡이 없어졌네?
애들 재우고 뭐 하는 사이에 밤이 늦어버려서 노래방은 할 순 없고 그냥 둘이서 오붓하게 한잔합니다. 먹을 만큼 먹고 희여사가 찌개를 너구리를 간단히 먹고, 어휴, 먹음직스럽네.
킹오브 할 줄 알아?
한 적 없어.
스트리트 파이터는
한 적 없어.
현실에도 맨날 싸우는데 대결 게임 말고 같이 협동을 할 수 있는 걸 하자. 메탈슬러그다. 우리 부부가 협심하면 얼마나 무서운지를 보여주겠다.
이 컵 하나 깨, 깨볼까? 몇 번 할 거야? 골라.
딸꾹질을 하는 희여사.
고맙다.
낙타를 획득한 딸꾹질 중인 희여사. 여기 이제 왕 나오는 타이밍이라 낙타의 활약이 가장 중요한 순간. 장렬하게 전사하신 희여사. 알아도 낙타를 타야 돼. 어, 이거 빨리. 어? 집중을 못하겠어.
다시 탈래 이거? 타.
레이디 퍼스트. 어, 요거 와서 희여사 타라고 양보했습니다. 딸꾹질을 계속하면서 점프를 계속하고, 여기도 이제 곧 왕이 나오기 때문에 기계의 중요성이
대박이다 진짜. 아니 기계를 날려버리고
나가리 됐습니다. 나가리. 아, 기계를 던져버리자마자 나타난 왕. 이렇게 팔 년차 부부의 협동심은 대단하다. 라면 먹고 자가지고 얼굴이 띵띵 부어가지고 아침엔 떡국 떡국 간단히 먹고 떡이 또 남아가지고 냉장고 다 파먹고 갑니다. 야무지게 하나도 남김없이 다 먹고 갑니다. 여기 와가지고 노래를 부른 적이 한 번도 없네. 내가 살다 살다 잠옷을 입고 코인 노래방에 가보기를 하네. 아, 이건 아닌 것 같아. 못 들어주겠어. 그러면서 얘가 자꾸 누르려 그래 저거를. <laughs>
안돼, 그거 누르지 마. 했던 날.
얘네들 해달라는 게 있는데 계속 여기 있으면 어떡해.
한국은 부르고 나오려고 그랬구나.
지금 여기 지금 시간은 지금 한 시간밖에 안 남았는데.
노래 부르고 잠깐 짱 박혀 있었다고 혼났습니다.
캐나다 전투 기념비래.
집에 가는 길에 어, 캐나다 국기를 발견해가지고
파한됐대, 파한. 캐나다군이. 캐나다 뒤에 있는 나무들이라 그런가 되게 단풍이 되게 여기는 진짜 새빨갛고 노랗게 졌어요. 다른 데보다. 진짜 단풍나무가 심어져 있나봐.
옛날에 뿌띠 프랑스라고 프랑스 마을은 가본 적이 있는데 여기 이탈리아 마을이 새로 생겼다 그래가지고 처음 와봤습니다.
어, 처음부터 오르막길이네.
처음 왔는데 오르막길이 반겨주네요.
삼만 사천 원. 근데 이거 죽을 것 같아요. <laughs> 나 지금 어, 여기 뭐 그 이거 <laughs> 에스컬레이터 이런 것도 없네. 와, 근데 view는 죽이네. view는 view가 view가 너무 좋네. 아. 피노키오는 좋겠다. 피노키오는 다 보이겠다. 저 끝까지.
그런 걸로만 하자요.
겁내 큰 피노키랑 이렇게 이탈리아스러운, 이탈리아 가보지 않아서 모르겠지만 그냥 로마에 있을 것 같은 그런 계단들, 이런 계단들.
올라가. 여기 올라가. 이래서 유모차를 가져오면 안 되는 거야. 우, 무섭다 여기.
여행 유튜버이고 싶은 강원도 이탈리아에 온 아이가 둘이라 여행 유튜버 따위는 꿈도 못 꾸는 이탈리아에 가고 싶은 사십 대 아재입니다.
다행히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 이탈리아의 현대 엘리베이터가 있어가지고
이 층 올라와서 또 여기 와서
좋다가 이탈리아 인력거 체험 막 이런 거. <laughs> 저희가 이탈리아 마을에서 가장 높은 전망대?
저기 가면 진짜 좋아요. 저기 갔다 오자. 저기 가보자. 엄마 힘들면 오지 마. 계단이 되게 뭐, 많네. 그냥 연인들끼리 와가지고 view 보고 뭐 이러는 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연인들끼리 오세요. 연인들끼리. 어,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씩 딱 들고 연인들끼리 사랑의 대화 같은 거 하면서 저렇게 저기 좋은 풍경들 보고 그런 거 하세요.
저기 물까지 봐봐, 물. 됐어?
뻐근함을 안고 집으로 복귀합니다. 아니, 단풍 왜 이렇게 이쁜 거냐. 집에 청소기 이모를 돌려놓고 오늘 어디로 갈 거냐? 아, 좀 씻으러 갈 겁니다.
때 빼고 강내로 갑니다.
찌찌도 보여야 돼, 찌찌?
찌찌? 찌찌는 안 보여도 돼. 옷 입으면 돼.
탕에 간다고 안 씻었더니 막 박박 긁기 시작하는 얘. 더러워 죽겠네. 얼굴에 개기름이 아주 잘잘. 가면서 엄마 아빠 심심하지 말라고 채영이가 성대모사도 합니다.
호.
정, 님, 진료실로 들어.
병원 성대모사입니다. 아빠도 답 성대모사를 하나 합니다.
아빠도 성대모사 하나 할게. 나 해봐, 나.
나.
나오는 중이니 잡아당기지 마세요. 나오는 중이니 잡아당기지 마세요.
주유소 성대모사입니다. 여기는 다산 신도시인데 아우 깔끔하게 되게 잘 돼 있네요. 오늘 가는 곳은 다산 킹 찜질방.
아, 아빠 씻지도 않아가지고 지저분하다. 씻고 나와야 되겠다. 빨리. 샤워하고 탕에 들어가세요, 다들.
우리는 다 씻었네.
예?
맞아.
뭘 나 빼고 다 깨끗한 것처럼 그렇게 코스프레를,
항상 항상 우리 셋은 항상 일어나자마자 다 씻어.
코스프레를 하고 계세요.
너만 안 씻었어. 너만. 다 씻어. 어떤 옷보다 더 잘 어울리는 희여사. 이렇게 잼민이들 찜, 찜질복도 있습니다. 잼민이들 심심하지 않게 이렇게 키즈 카페도 있고요.
아, 채영이는 어딨어? 재밌어? 어쩌? 야, 땀난다, 나 코에 너.
펜션에서는 그때 잠옷 입고 노래방 갔는데 여기는 찜질복 입고 코인 노래방 합니다. 오락실도 간단하게 있고 혈액순환을 위한 찜질하러 왔다가 살찌워서 갈 수도 있습니다. 맥주다. 잼민이가 땀 실컷 흘리고 와가지고 차가운 방에 들어가자고 하네요.
너 이거, 이거 먹는다고? 돈까스?
아까 엄마가 이게 더 좋대, 이거보다.
어린이 정식도 있네.
아,
시원한 방에서 조금 있다가 따뜻한 방으로 가자고 협의를 받습니다.
추워.
여기를 갈까? 몸을 지지고 싶은데 여기는 별로 따뜻하지가 않아서 옆방으로 갑니다.
어우, 여기는 후끈후끈하네요.
어, 너무 뜨거운데?
아, 너무 뜨겁지 않은데?
자리를 잡고 앉아서 채영이랑 찜질을 좀 하려고 합니다.
채영.
그냥 아빠를 에스코트 <laughs> 나가줍니다. 찜질하기는 글렀습니다. 밖으로 나와 위와 장을 찜질해주기로 합니다. 지난번 갔던 스타필드 찜질방급 육개장은 아니지만 그래도 건덕지도 많이 들어있고 충분히 맛있었습니다. 분명 우리는 찜질방에 온 것이다. 근데 왜 지금 찜질방에 온 지 두 시간 동안 찜질을 한 번도 못한 것인가 지금 회의를 하고 있습니다.
왜 찜질을 한 번도 못한 것이냐? 엄마랑 아빠랑 다 같이 찜질하러 갈까?
나 싫어.
희여사랑 번갈아 가면서 찜질을 하기로 했습니다. 희여사가 찜질방 들어가 있는 동안에는 아이들 훼방 놓습니다. 손맛이 좋은데 이거? 어, 이, 손맛이 좋은데? 찜질방을 나와서 바로 이 분 거리에 아울렛이 하나 있어요.
찜질했으면 집에 가서 쉬는 거지. 아울렛.
견물생심이라는 희여사, 아무것도 안 살 건데 왜 가냐고 합니다. 그래도 근처에 있으니까 구경 한번 해보고 싶은 캐나다현.
먹고 살기 힘들다고 하면서 아울렛에서 사람이 엄청 많네.
먹고 살기 힘들다 그랬어? 어디?
근데 은근히 내가 카페 같은 데 들어가서 보면 월 천만 원 수입 번다는 집들 되게 많다?
응. 월 천만 원?
어, 월 천만 원 버는데도 모자르.
아, 월 천만 원 번다는데 모자라다고? 많이 버네.
네.
우리도 옛날에 맞벌이 때는 뭐.
아, 근데 맞벌이 아닌데도 천만 원 버는 집도 있어. 그 나는 그래서 되게 궁금한 거야.
아, 그래? 많이 버네.
맞벌이를 안 하고 월 천을 벌려면 연봉이 일억 육천이 돼야 하더라고요. 많이 버는 사람은 많이 버는 대로 그렇게 살겠고 저희는 저희가 버는 만큼만 살면 됩니다. 단풍이 진짜 이쁘네요. 아울렛에 단풍 보러 왔습니다.
그런데도 모자라다고?
어.
뭐 많이 쓰나 보지.
아, 그걸 많이 쓰기는 해. 애들이 좀 커서 애들 교육비가 좀.
애들 교육비가 많이 든다고?
어. 그 애들이 약간 다 컸어.
요새 아울렛은 이렇게 힐링할 수 있는 공간? 꼭 쇼핑이 아니더라도 그냥 이렇게 와가지고 구경하는 것만으로도 좋더라고요. 이렇게 아울렛을 쇼핑하러 오는 게 아니라 구경하러 온다고 자기 위로하는 것도 좋더라고요.
와, 되게 잘 돼 있다. 아, 케이크집이구나. <laughs> 뭐 진짜 신기하다. 되게 이쁘게 돼 있다, 그지? 케이크집이. 앉아, 좀.
사진 맛집이더라고요.
여왕님이 침을 막 뱉네, 그지? 아니야?
튀겼어.
아이들이 이렇게 뛰어놀 수 있는 체험 공간도 있고요. 엄마 아빠가 부지런하지 않으면 뛰어놀 수 없는 체험 공간이 있고요.
팔십오 팀이 예약돼 있어.
엄마 아빠한테는 이렇게 즐기는 것도 사치입니다.
저희 지금 엄마도 지금
현실입니다.
현실이다, 현실. 현실. 이게 현실이다. 어. 나가는 문을 못 찾아서 지금. 아, 분위기는 왜 이렇게 좋아?
조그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한국에 와가지고 가장 궁금했던 게 있는데 바로 당근. 희여사가 아이들의 장난감 거래 성사를 하나 시켜서 가지러 갑니다. 뭐 어떤 걸 가지러 가기에 요구까지 쥐어주는지 모르겠지만 주말인데 아빠가 자기랑 안 놀아주고 밖에 나간다고 하니까 굉장히 실망한 채영이, 나가지 말라는 채영이, 장난감을 빨리 가지고 들어와서 채영이를 깜놀 시켜줘야 되겠습니다.
갔다 올게.
당근이 당신의 근처에라는 뜻인 걸 처음 알았거든요. 근데 아마도 그 뜻이 아니라 당신의 근력은
구매를 했는데 이거 어떻게 가져가냐? <laughs> 이거 차에
떠맣게 큰 장난감이 <laughs> 삼 대 몇이냐, 당신의 근력은? 일단 열심히 분해를 해가지고 쪼개서 차에다 실어줍니다. 그래도 거의 새삥인데 정가 대비 이십오 퍼센트 가격에 구매를 했네요. 꾸역꾸역 다 실었고요. 결국 중간에 희여사까지 나와가지고 같이 들고 들어왔습니다.
어.
엄마가 와줬다.
아까 주말인데 아빠가 같이 안 놀아준다고 실망했던 채영이도
아빠, 아빠, 아빠.
감동받아서 적극적으로 청소를 합니다. 청소를 열심히 하는 채영이와
아빠 놀아요? 아빠 놀아요?
아니요. 엄마가 뭐 닦아야 된다 했잖아요.
내가 내가 설치하라고?
어, 너네가 정리해 이제.
좋은 아빠와 좋은 엄마가 되기 위한 노력. 오늘은 오롯이 둘만의 시간을 갖습니다. 손에 로션을 안 발라서 까실까실해진 손을 보고 혼났습니다. 희여사한테. 오랜만에 이렇게 또 오붓이 둘이 나오니까 좋네요. 혜화역으로 나왔습니다. 막상 나오긴 했는데 맛집들이 많아가지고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원래 여기는 민들레 영토 자리였는데 민들레 영토는 없고 쭈꾸미집이 생겼네요. 여기는 불냉면으로 유명하다는 동화냉면입니다. 데이트하면서 똥꼬를 불태우기는 싫어서 여기 롤링 파스타, 사실 오늘 여길 가기로 하고 왔는데 저기 저 보이는 조그마한 간판 있잖아요, 육안에. 그게 갑자기 보여가지고 희여사의 눈이 일 점 오가 넘거든요.
저 가보자.
멀리 멀리 있는 거 봐.
뭐 이 아니.
일단은 육안에가 열렸으면 가고 닫혔으면 롤링 파스타를 가기로 했습니다.
크고 불이 다 켜져 있네.
파스타는 먹을 수 있고.
애들이랑 먹을 수 있잖아. 그냥 파스타를 파스타답게 우아하게 못 먹을 뿐인 건데 먹을 수는 있어.
아이 키우는 집이라 매콤한 거를 못 먹으니 이렇게 둘이 데이트할 때 아니면 먹을 수 없습니다.
되게 많은데?
음. <laughs> 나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오빠 집에서 내가 하던 거랑 다르지.
맛이 어때? 어, 맛있지. 역시 음식은 와서 바로 해서 먹어야 되는 거야.
뭐 내가 한 거는 묵혔다.
너무 맛있어서 뇌가 정지된 것 같습니다. 데이트하다가 발견한 세계과자집인데 초등학교 때 먹던 논두렁, 아폴로, 아폴로도 이거 너무 양이 적어졌는데? 과대포장인데? 꾀돌이.
동부 맛있는데 동부 동부 없나?
뭐가 뭐야?
아, 동부가 없구나. 검정색 그
희여사랑 저랑 여섯 살 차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여섯 살 차이도 세대 차이가 있습니다.
이거 몰라? 아니, 칠십일 년도구나.
쌀대롱을 희여사는 모른다고 합니다.
어, 이거 <laughs> 오십 원짜리. 아침에 오십 퍼센트 할인 예약이 돼 있어가지고 아침 일찍 가요. 비...
빕스가 리뉴얼을 하면서 이 가격이 조금 올랐어요. 그래서 이벤트를 하지 않으면 조금 가기 부담스러운 가격이긴 합니다.
벌써부터 먹고 있어?
해산물 많이 드실 분들은 강추합니다.
알았어, 엄마 또 해줄게, 채원이. 얘는 맛 봤다.
이거 떠다 줄게.
와인이 무제한이라 와인을 많이 드실 분들도 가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레드 와인이 있고 이렇게 화이트 와인이 있거든요. 여기 이제 body, 당, 산도가 적혀 있어서 참고해서 따르시면 됩니다. 희여사는 흙맛이 나는 와인을 좋아해가지고 와인을 위한 안주들, 살라미류하고 치즈.
괜찮아? 바디감이 제일 많은 거야. 우동 더 만들어 오라고? 기계 우동이 맛있구나.
조금 특이했던 건 이렇게 국수를 해가지고 올려주면 국수를 기계가 만들어, 기계 우동? 기계가 만들어주면 얼마나 맛있게요. 아이들 먹으라고 국수를 하나 말아 가는데
쌀국수.
애들 먹을 건데 여기다 청양고추 넣은 거야?
일단 해산물이 그래도 여러 종류 있고 피자 같은 것도 크랜베리, 뭐 바질 뭐 이런 거 들어간 일반적이지 않은 피자들도 많고 재료도 좋고 하지만 아이들이 먹을 거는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연인들끼리 와가지고 해산물 먹고 와인 먹고 뭐 이러면 가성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다 먹고 계산서를 받았는데 이제 저희는 잼민이가 둘 있어서 미취학 샐러드 바는 만 원, 그리고 유아는 무전취식, 이렇게 총 십만 원이 나왔었는데 제휴카드로 에스케이페이를 해서 오만 이천 원을 냈습니다. 가성비 좋은 식사를 했습니다.
와, 단풍 진짜 이쁘게 졌다 여기. 근데
은행 꼬랑내 안 나나?
<laughs> 은행 냄새. <laughs> 꼬랑내가.
조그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